계속되는 북한 도발에 우리 정부도 구일구 군사합의 정지라는 강수를 꺼내들었습니다. 외교안보팀 강재묵 기자와 함께 뉴스 추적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우선 구일구 군사합의 효력을 정지한다는 거, 이게 어떤 의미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까요?
우선 정부가 북한의 도발에 경고했던 감내하기 힘든 조치에 착수했다는 분석입니다.
네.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북한이 이를 멈추지 않는다면 정부는 북한이 감내하기 힘든 모든 조치들을 취해 나갈 것이며.
대표적인 대응책으로 꼽히는 대북 확성기도 예열에 들어갔습니다. 구일구 군사합의 일 조를 보면 남과 북은 지상과 해상 공중을 비롯한 모든 공간에서 긴장감을 조성하는 일체의 적대 행위를 전면 중지하기로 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음.
판문점 선언에는 직접적으로 확성기 방송과 전단 살포를 비롯한 적대 행위들을 중지하고 그 수단을 철폐한다고 표현돼 있는데요.
네.
일단 구일구 군사합의의 효력을 정지시키고 판문점 선언의 경우에는 별도의 추가 절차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이 정부의 판단입니다.
네.
정부가 결정만 하면 바로 대북 확성기를 운용할 수 있도록 절차적인 준비를 진행하는 겁니다.
그런데 북한은 이미 구일구 군사합의를 지난해 십일월인가요? 그쯤 파기한다고 선언을 했잖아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일구 군사합의 조치가 육 년 만에 사실상 폐기 수순에 들어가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구일구 군사합의는 상대를 향한 군사적 적대 행위를 전면 중지하기로 합의한 것이 이 주요 내용인데요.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북한은 이미 지난해 십일월 합의 내용을 전면 파기하겠다 밝히며 비무장지대 내 지피는 물론, 지피를 복원하는 것은 물론 제이에스에이 경비 병력을 재무장시켰습니다.
네.
다만 우리 정부는 구일구 군사합의의 일부 효력을 정지하겠다며 신중한 입장이었는데요.
네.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가 이번에 전체 효력 정지에 나서면서 양측이 모두 군사행위를 공식화한 셈이 됐습니다.
네. 그런데 북한은 자신들이 오물풍선을 보낸 이유가 탈북단체들이 보낸 그 전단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탈북단체들은 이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탈북민 단체들은 대북전단을 계속 날려보겠다는 입장을 계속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네.
맞대응하겠다는 입장인 건데요. 탈북민 단체 자유북한운동연합은 오는 육 일부터 한국 드라마와 노래가 담긴 유에스비와 함께 대북전단 이십만 장을 날리겠다는 계획을 밝힌 것입니다.
네.
문재인 정부에서는 대북전단 금지법까지 만들어서 대북전단을 막아온 바 있었죠.
그렇죠.
헌법재판소가 지난해 구월 이 법안에 대해 위헌 결정을 내린 뒤 탈북민 단체들의 전단 살포가, 살포 횟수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던 차였습니다.
뭐 이렇게 여쭤보면 다 돌고 도는 것 같은데, 하지만 이 전단 살포가 오물풍선으로 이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이에 대해서 탈북민 단체는 그렇게 얘기하고 우리 정부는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정부는 통일부, 통일부는 이 전단 등 살포 문제는 표현의 자유 보장이라고 밝혔던 이 헌법재판소 결정의 취지를 고려해서 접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북전단 살포 활동에 자제를 요청하지 않겠다고 했던 기존 입장을 재확인한 것인데요.
네.
하지만 전문가들은 안보 위험으로 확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만큼 정부 차원의 제재도 필요하다는 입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국민 대다수가 오염 풍선에 의해서 안전이 그 훼손당할 수도 있거든요.
음.
안전의 우려를 좀 더 더 부각시켜서 자제를 권고해 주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다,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입장이 조금씩 다 다르면서도 똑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경제 예, 강재묵 기자랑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